여러분들, timer 왔습니다. timer! Unboxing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장났는데 결국엔 생겼습니다. 지금 가위 있어요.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가위 진짜 위험해요. 와, 주소. 왔다. 그리고 new timer입니다. 또 뽁뽁이. 뽁뽁이는 이렇게 바로. 일단 번호표가 여기 스티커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설명서. 이게 제 new timer입니다. 기존 timer, new timer. 완전 차원이 다르네. 사실 딱 끼워지네. 끼워줘. 네, 웃겨. 와, 와. 대박. 와, 소리도 대박인데. 완전 새거. 저 이거 빼주면 작동. 오! 좋아, 좋아. 오, 리셋도 잘 되고요. 오, 이렇게 타이머랑 얘도 얘는 전에 한번 이것도 또 새로 시켰거든요. 아, 근데 촬영하다가 뜯었는데 촬영이 멈춰져가지고 다시 이렇게 뜯다가 촬영이 멈춰져가지고 다시 이게 이거는 이거 timer 이거 교체할 때 하는데 이게 몇 개인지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일단은 샀습니다. 엄마가 다 사줬었어요. 사주셨어요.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득이 있을 겁니다. 이 세 개를 언박싱, 12월 16일 그 스태킹 코리아 부산 협회장인가? 그 대회 오시면은 이 이벤트 신청한 이벤트 하니까는 이거 일단은 많이 신청해주세요. 다음 주 토요일에 결과, 이번 주 토요일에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타이머가 지금 제일 좋아, 나 지금. 오, 숫자가 진짜 대박인데. 아, 현종도 요즘 진짜 많이 나왔어. 숫자가 대박이야. 이거는 엄마가 잘 되고요. 결국엔 timer 샀습니다. 이상 언박싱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여러분 그럼 바이. 이벤트합니다. 이거 timer 배터리 이렇게. 바이.